오늘은 마가복음 사십팔 장 말씀입니다. 아, 그분이 그분의 제자들 중 두 명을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 성으로 들어가라. 어, 아직 저 예루살렘 성이 아직 아니고 어, 입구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성으로 들어가라. 어, 그러면 불 항아리를 가져가는 사람을 너희가 만날 것이다. 어, 그를 따라가 그가 어디로 들어가든지 어, 집주인에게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방이 어디 있느냐 라고 말하라. 어, 유월절을 어, 지키는데 뭐 예수님은 뭐 평소에 돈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장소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때그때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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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급을 받았는데, 어, 근데 이제 지금 예루살렘 성에 마가다락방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마가다락방에 지금 어, 예비된 것입니다. 아, 성만찬이죠. 성만찬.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없는데 유월절을 먹어야 됩니다. 절기를 지켜야죠. 자, 하나님의 어떤 어, 일을, 행사를 진행할 때, 이럴 때, 뭐, 우리 얼마 남았니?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행사 진행 방법. 두 제자한테 가서 이제 누가 물항아리를 치고 하거든. 그 사람한테 물어봐. 그, 우리가 유월절 행할 방이 있냐고. 이제, 왜냐면 내가 지금 유월절 먹을, 먹을 거야. 라고 이제 그, 하고 직접 하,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사실 이것은, 어, 어떻게 보면 이거는 말도 안 되죠. 어, 지가 뭔데 우리 집에 와서, 우리 집에 와서 그 유월절을 먹어. 그렇잖아요? 아, 무슨 권리로 그러잖아요? 권리가 어딨냐? 권리는 하나님이 아, 예수 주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인됨이죠. 주인됨. 쉽게 말하면 우리가 유월절을 어떻게 먹을 수 있냐 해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됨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도 거듭남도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주인됨, 나의 모든 것이 주인됨이 돼야만 우리는 구원이 가능합니다. 거듭난 다음에 뭘 우리가 얻습니까? 예수님이 주인됨을 나한테 행사할 수 있도록 내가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림이 필요한 것이죠. 아, 근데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죠. 근데 그것이 실제화되는 것은 진짜 어렵거든요.
주인으로 다 알고 있죠. 고백하죠. 로드가 주님이니까. 근데 실제가 어떻게 되느냐, 주인됨이. 뭐의 주인 되느냐? 그것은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야 됩니다. 이 방은요, 마음을 상징해요. 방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환상의 꿈 가운데 방이 보이면 마음이에요. 가방은 생각이에요. 이 뭐 일반적인 꼭 아니더라도 항상 나오는 그런, 어, 그런 이제 그런 뭐 해몽이 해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보이면 방에 내 마음을 보이는 거예요. 방, 방은. 그래서, 어, 그 방이, 방이 또 방 안에 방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 마음에 방이 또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뭘 내가 내어드려야 되나요? 뭘 내어드려야 되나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내어드리는 겁니다. 이게 주인 되면 시간을 드린다, 뭐 물질을 드린다, 뭐 나의 모든 어, 노력을 드리고 지혜를 드리고 어떤 그런 몸을 막 그 드린다. 사실은 그거는 어, 메인 아닙니다. 메인은 내 방을 내어드린 것입니다. 내 마음을 드립니다. 이 마음이 내려놓지 않고도 사람은 어느 정도 충성이 가능합니다. 아, 아, 마음을 안 내놓고도 어느 정도 우리가 행위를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주인됨은 아닙니다. 아, 육신의 주인은요, 마음을 안 들여도 내가 일을 수행할 수 있어요. 세상적인 주인은. 그러나 아, 예수님께 대한 이 사랑은 마음을 안 들이면 아무 수행이 안 돼요. 네, 하나님께서는 원하는 것이 우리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뭐예요? 사랑하라. 이 마음이 맨 앞에 있습니다. 명령이면서 주인됨입니다. 예수님이 나한테 주인된 사람이 뭐예요? 에게 유월절 양이 나한테 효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맞아요. 하지만 주인도 안 되고 무슨 구원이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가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순서가 먼저 주인이 되는 거예요. 주인 돼야만 내가 나의 예수님 십자가가 나한테 적용되지. 아, 주인도 안 되고 하나님 말씀도 듣지도 않고 순종도 하지 않고 나는 구원받았어. 이거는 사기예요, 사기. 완전 사기예요. 자, 이제 예수님을 믿으세요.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죠. 아멘. 용서 받았습니다. 아멘. 구원받았습니다. 그 사기래요. 주인도 안 됐는데 아, 주인도 안 되는데 무슨 축복을 받습니까? 하나님은요, 축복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있습니다. 축복과 저주가 동시에 하나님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는요, 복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서 복과 저주가 나가요. 근데 누가 복을 받느냐? 주인이 돼야 복을 받는 거예요. 주인이 돼야죠. 안 받으면 저주가 임하는 거예요. 율법은요, 분명히 율법은 뭡니까? 율법은요, 율법이 나가면 뭡니까? 저주 축복이 양쪽이 갈라지는 거예요. 불순종하면 저주, 순종하면 축복이 되죠. 다시 말하면 주인 되면 순종하는 거예요. 주인 되면 순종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종은 순종하죠. 주인한테. 또 안 되면 순종 안 하죠. 그래서 주인 되면 순종이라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게 복, 복이에요. 아니면 저주예요. 저주. 지옥이에요. 그래서 먼저 주인됨을 통해서 순종하는 거야. 주인이니까. 과거에 그 성경에서 이제 보면요, 남편이 주로 돼요. 남편을. 왜? 주인으로 섬기는 거예요. 주로. 그러니까 아내가 되는 거예요. 물론 성경에 있는 얘기입니다. 이 주인됨은요, 주인됨은 이거는 뭐예요? 신앙의 스타트예요. 스타트. 그럼 뭐예요? 내 마음을 내어드린 사람이, 내 마음을 내어드린 사람이 내가 주로 섬기니까 당연히 명령에 순종하는, 여기에서, 여기서 축복이 되는 거예요. 축복. 축복입니까? 축복은 천국이 축복이에요. 천국이. 축복의 메인은 천국이에요. 그래서 이제 누가 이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자, 이 말 들었, 들었어야 됩니까? 들었을 때, 아, 이거 내 방인데, 어디 내 방에 들어와? 말도 안 되면 분이 임하지 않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요, 이때 순종이에요. 마가가 여기 아들이었고요. 나중에 마가가 이제 혼님을 들으면서 따라, 따라가죠, 이제. 그래서 그 계속해 따라가죠. 이 아들이 마가였어요. 이 집 아들이. 그래서 이 집이 내어놓으니까 나중에 여기서 드디어 뭡니까? 나중에 여기서 드디어 기도회가 열리죠. 기도회가. 십 일간 기도회가 열리죠. 십 일간 기도회. 십 일 기도회가 열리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도행전 이장에 은혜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구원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 내어놓음. 근데 내 거를, 내 거가 내 거가 아닌 상태. 인생은 전부 다 뭡니까? 다 내 거가 내 거죠. 근데 내 거가 예수님께 되는 상태가, 이게 구원이에요. 내게 없는 상태. 내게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하지 않습니다. 따지질 않아요. 내게 있어야 따지죠. 내 거가 없는데 손해봤어. <laughs> 이거는 말도 안 돼요. 내게 없는 손해가, 손해가 있어요. 내게 없는데. 예수님 건데. 하나님 건데. 그래서 시간이나 물질만 아니라 내 마음도 하나님 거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내 안에서 거하고 머무시오. 내가 드렸으니까. 지금 두 제자가, 둘은 전도를 말하죠. 증인을 말합니다. 두 제자가 먼저 가서 말할 때 듣는 전도받는 사람이 됩니까? 그때 바로 순종 들어오는 거예요. 아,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요? 지금 다락방 달렸는데 여기 잘 차려진, 잘 펼쳐진 카페트가 펼쳐진 거예요. 아, 어쩌면은 이 사람이 하려고 하는 것도 모르겠어요. 자기가 이제 이걸 지키려고 하는 방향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달라고 하니까 그냥 내어놓는 거예요. 다락방을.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님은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것은 바로 평안함이 우리에게 거꾸로 임하는 겁니다. 인간이 내가 주인 되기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마음이요. 내 마음이 주인께 되면 불편하지 않아요. 내 마음이 내게 아닌데. 사람이 마음을 누가 쏟잖아요, 사람에게. 마음을 쏟고 그게 마음을 안 받을 때 막 마음이 아프잖아요. 마음 몰라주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마음 몰라주면. 난 분명히 그걸 되게 사랑하는데 거꾸로 몰라주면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마음은요, 마음은 상처받을 수 있고요, 마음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 마음이 제일 중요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예수님이 나한테 주인 되는 거. 우리는 예수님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십니다. 그죠? 근데 그게 구원은 아니에요. 성령님이 예수가 구원이 아니에요. 왜? 주인이 아니니까. 감동감으로 내가 교회를 다니고, 감동감으로 내가 어느 정도 순종을 할 뿐이고, 감동으로 내가 어떻게 할 뿐이지, 그건 주인이 아니에요. 주인이 뭐냐? 그것은 전적으로 따르는 게 주인 되는 거예요. 부분적 순종은 주인이 된 게 아니에요. 교회 간다고 내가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요. 그건 일부 순종이에요. 내 교회를 다녀. 내가 십일조를 드려. 그건 아니에요. 내가 누구 살인 가지고 내가 미운 거 회개. 그건 아니에요. 구원이 뭐냐? 구원은 완전한 지배예요. 완전한 지배. 내 마음을 지배하면 내가 이제 드디어 모든 데 대해서 순종이 되는 거예요. 부분 순종이 아니래도요. 나 마약 안 먹는데, 마약 끊었는데, 그게 구원이 아니래도요.
부분 순종은요, 성령 내주함을 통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아무튼 그걸 오해합니다. 어, 나는 드디어 교회 다녀가지고 내가 변화 많이 됐어. 그거 구원 아니에요. 왜? 아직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이에요. 마음을 들이면 어떻습니까? 온전하게 순종이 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세리와 바리새인 주입니까? 나는 주인이라고 통곡이라는 거예요. 통곡이 일어나, 통곡이. 왜요? 아주 내가 내 주인으로 느껴지기 때문이죠. 내가 주인 되면 안 되면은요, 주님이 나한테 주인이 안 되면은요, 내가 정말 주님께 주님 성경을 좀 느껴져요. 거꾸로. 근데요, 예수님 내 주인 되면요, 주님이 나한테 주인 안 된 것 때문에 고통을 느껴요. 여기 반 거꾸로 얘기해요. 주님이 주인이 안 되면은요, 처음과 좀 느껴져요, 이상하게. 근데 주인 되면요, 좀 뭐가 좀 느껴져, 거꾸로. 왜요? 주인이 진짜 안 돼, 아직 안 됐거든요. 근데 임하셨는데 아직도 내게 너무 많거든요. 그 보이거든요. 뭐예요? 고통을 더 느끼는 거예요. 아, 내가 난 정말 안 되겠다고 느끼는 거 거꾸로요. 그래서 회개가 일상화되는 거예요. 일상화되고 내가 내가 주인으로 느끼, 거꾸로 느끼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구나. 내 주님을 멀리했구나. 거꾸로 뭐예요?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안타까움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주인 안 될 때는요, 그냥 내가 정말 바뀐 것 같아. 내가 변한 것 같아요. 안 변한 거예요. 변한 거 아니에요. 변하면은요, 내가 악인처럼 느껴져요. 내가 완전 주인으로 느끼지 돼요. 변화, 내가 주인 되면. 왜? 진짜 주인으로 해야 되는데 내가 못하니까. 아직도 내가 내게 많으니까 거꾸로 내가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주인이 안 되구나 느끼는 것이에요. 아주 역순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우리 영은 알죠. 우리 영은 천국을 알아요, 물론. 영은 하나님을 알아요. 하지만 우리 마음은 또 안 그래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영이 있는데 영은 하나님을 느끼죠. 하지만 우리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왜? 내가 주님을 믿는데 믿는 자가 마음이 여전히 나를 위하고 여전히 내 마음에 내 욕망을 위하고 그게 느껴지니까. 예. 주인이 되면 꼭 느끼는 게 그래요. 그러니까 더 고통스럽게 사는 거예요. 이 마음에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애통이에요. 애통. 마음의 아픔을 느끼는 거예요. 주인이 안 됐, 진짜 안 됐으니까 예수님께서. 주인 안 됐을 때는요, 주인 된 줄 알고 살아가요. 그렇게 교만한 사람이요. 주인 됐다 믿고 살아가요. 아, 주님을 믿고 섬긴다고. 막상 되면은요, 거꾸로예요. 주인이 안 됐구나. 느낌으로 그러는 거예요. 주님 나 주인이 아니구나. 내가 주인이구나. 하고 거꾸로 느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 저, 다윗처럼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는 거예요. 항상 내가 주인이야. 예수 주인이 안 됐어. 또 안 됐어. 또 안 됐어. 또 안 됐어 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내가 안 되는구나 라고 좌절을 느끼는 거꾸로요. 그게 애통의 세계예요. 누가 그렇게 살았냐고요? 크로스비, 프란시스. 전부 다 그렇게 살았어요. 지난 사람들이요. 내가 천국 못 가는구나. 거꾸로예요. 거꾸로. 천국의 확신은요, 거꾸로요. 대부분 주인 안 된 사람이 갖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천국에 못 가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약한 자가 갈 수 있을까? 거꾸로 되는 거예요. 우리 야곱이 나중에 지옥 간다고 자기 스스로가 몇 번 말하죠. 그때 하, 믿음 진짜 야곱 없네. 아, 아니에요. 그 정도로 많이 내어놓음 받은 거예요. 그러면 도저히 자신 없다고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요. 부족을 완전 느끼는 거예요. 방이 있는데 빛이 밖에 있어요. 어떻습니까? 잘 안 보여요. 빛이 방에 들어옵니까? 너무 잘 보여요. 뭐입니까? 그 더러움이 보이는 거예요. 더러움이. 주인 되면 우리가 더 고통을 느껴요. 더러움을 느껴요. 그래서 그전과는 상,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뭐예요? 애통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심지어 아, 천국 갈 수 있을까? 라고 느끼는 야곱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지옥 갔냐? 아니요, 천국 갔어요. 야곱은 처음부터 큰 상 받은 사람이에요. 어느 정도? 태양처럼. 큰 상 받았죠. 태양 얼마나 큽니까? 상이. 태양 드물어요. 그래도 변화, 변화된 사람이 야곱이에요. 야곱은요, 나중에, 아, 손만 만져도 다 알아요. 누가 눈이 다 알아, 그냥. 이런 사람이 있, 요즘 있습니까? 없어요. 굉장한 신앙이에요. 굉장한 신앙이 될 수 없으니까 자기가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거꾸로. 그래서 우리가 내가 느끼는 내가 내가 아니고 우리는 평가할 수 없죠. 하나님을 평가하시니까. 근데 뭐가 주인 되면냐? 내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로 느껴지는 게 주인됨이에요. 온전한 주인됨. 그렇게 낮아지는 거예요. 우리 갖고 있는 이 잘못된 교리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엄청나게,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하나님에게는 불의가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엄청나게 무서운 게 뭡니까? 법을 따라 행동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다는 게, 어, 그러니까 나중에 보니까 시내산에서 다 떨었어요. 막상 만나니까. 못, 못 견뎌 인간이에요, 하나님을. 근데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올 때니까 그런 현상이에요. 마음에 들어오시는데 이게 견디겠어요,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신이신데. 그러니까 더 낮아지고 더 복종적이고요. 바울처럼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뭐 고난도 불사하고 착고의 최후도 뭐 쓸싸받지도 않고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예수님이 마음에 가득 차줘준 거예요. 바울의 모습이죠. 바울은 우리가 신약에서 가장 잘 믿은 모형이 바울입니다. 잘 믿은 모형. 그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나중에 뭔가 나는 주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의 고백이에요. 주인됨의 현상이에요. 그전에는요. 그전에는 천국 간다고 확실했죠. 율법 따를 때. 대단한 줄 알았죠. 그렇지 않아요. 주인됨 거꾸로 우리가 낮아지는데 고개를 들 수가 없죠. 어떻게 예수 앞에 고개를 드시겠어요? 예수님이라는 예수님을 만날 때 거기에 태양 같은 얼굴로서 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안 본다 할지라도 그 임재 앞에 우리는요, 우리는 굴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완전히 굽어지는 거냐. 완전 낮아지는 거예요. 마치 사도 바울이 말에 떨어지잖아요. 예수님의 광채 앞에. 예수님은 놀랐거든요. 그분이 우리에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구원. 그래서 이제 구원이 가까워지고 있는 이제 구원이요. 그전에는 좋은 말씀 들었죠. 그전에는 좋은 뭐, 저, 저걸 들었어요. 소리 들었어요. 근데 지금 뭐예요? 지금은 그 말씀의 주인이 드디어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말씀과 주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우리는 좀 변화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주인이 직접 우리에게 들어오는 사건. 구원은 놀라운 사건. 그래서 큰 구원이, 구원은 엄청 큰 겁니다. 우리 마음에 다락방에 드디어 주님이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들어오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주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 예수님, 그것도 그러니까 거기서 뭐예요? 성만찬, 떡과 그리고 피가 드디어 여기서 보여지죠. 뭐예요? 적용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적용이 언제 일어나냐? 주인됨과 순종을 통해서 드디어 어떻습니까? 온전히 내용을 통해서 드디어 구원이 이루어지고 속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속죄는요, 성결된 자에 한해서 받는 겁니다. 변해받는데 이 과정이 오래 걸려요. 성경에서는 사분의 삼이에요. 구약 사분의 삼, 신약 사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오래 걸려요, 이 과정이. 이 주인됨의 과정에 도달되면 그때 이제 드디어 우리는 이 복음을 드디어 전파되는 제자로서의 영적인 그 계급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인 될 때 그냥 우리 육체적으로는 보통 병이 나지 아니하고 우리는 평안함을 가지고 살게 되고요. 주인 될 때 복음의 전파자로 삶을 감당하게 되고요. 주인 될 때 뭡니까? 우리의 모든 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뭐 먹고 살아야지. 어떻게 해야지. 뭐 저축해야지. 어디 투자해야지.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아, 주인이 있는데 내게 뭐 투자를 해, 인생에. <laughs> 주인이 있는데 뭘 투자를 해. 주인이 있는데 내가 뭘 저축을 해. 내가 주인인데 정말 말이, 말이 아닙니다. 주인이 없, 없으면요, 다 육신머리 굴리는 거예요. 육신머리. 이게 육신의 생각이에요. 영의 생각으로 뭡니까? 거기서 이제 내게 없으니까 그냥 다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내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런 삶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마치겠습니다.